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카카오택시와 T맵 택시로 쉽고 빠르게 택시 부르는 법을 완벽 정복해봐요. 복잡한 전화번호나 길거리 택시 잡기 없이 스마트폰 하나로 어디든 편하게. 자, 택시 호출 시작해볼까요? 카카오택시 똑똑하게 이용하는 방법. 앱 설치 및 실행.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주세요. 검색을 터치해요. 카카오택시를 검색해요. 설치를 터치해요. 설치가 다 되면 열기를 터치해요. 확인을 터치해요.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선택해요. 허용을 선택해요. 허용을 선택해요. 카카오톡으로 시작하기를 터치해요. 인증 보내기를 터치해요. 알아서 인증번호가 전송되면 다음을 터치해요. 광고가 뜨면 다시 보지 않기를 터치해요. 택시를 터치해요. 출발지와 목적지를 주소를 입력하거나 주소를 지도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일반 택시, 대형 택시, 모범 택시 등 다양한 택시 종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 호출을 선택하고 호출하기를 터치해요. 편리한 결제, 카드 자동 결제, 현금 직접 결제, 카카오페이가 가능해요. 화면을 왼쪽으로 넘기면 직접 결제를 선택하고 택시에서 내리실 때 카드를 주시면 되세요. 다음은 T맵 택시. T맵 택시 스마트하게 이용하는 방법. T맵 앱 설치 및 실행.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서 T맵 검색 후 다운로드해주세요. 로그인 또는 회원가입. TID 또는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 없다면 간단 가입이 필요해요. 택시 호출. 메인 화면 차량 서비스 버튼 클릭. 현재 위치 자동 설정, 변경 가능해요. 목적지 설정. 어디로 갈까요? 입력 후 주소 입력 또는 지도 선택. 예상 요금 경로 확인해주세요. 택시 호출 옵션 선택. 일반 호출, 블랙 Uber 등 선택 가능해요. 택시 배차 및 실시간 위치 확인. 배차 후 택시 위치, 예상 도착 시간, 기사 정보 실시간 확인해요. 안전 탑승 및 결제. 차량 번호 기사 정보 확인 후 탑승하세요. 티머니, 신용카드, 현금 등 다양한 결제 지원되고 앱의 결제 수단 등록 시 편리해요. 카카오택시 vs T맵 Uber 택시 나에게 맞는 앱은? 카카오택시는 카카오톡 연동, 다양한 기능이 장점. T맵 택시는 강력한 내비게이션, 실시간 위치 확인이 장점이에요. 취향과 필요에 따라 선택해 사용하세요. 택시 호출 꿀팁. 출퇴근 심야 시간은 배차 지연될 수 있으니 미리 예약 또는 다른 교통수단을 고려해주세요.
정확한 위치 설정이 필수예요. GPS 확인해주세요. 기사님께 목적지 재확인은 필수예요. 불편사항은 앱으로 신고 가능해요. 오늘은 카카오택시, T맵(Uber) 택시 호출법을 알아봤어요. 이제 택시 잡기 어렵지 않겠죠? 꿀팁 활용하여 편리하고 안전하게 택시 이용하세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